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성경의 모든 책도 그러하지만 이 복음서를 가장 잘 읽는 방법은 한 자리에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권씩 읽는 게 가장 좋은 읽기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마치 눈덩어리가 처음엔 작았지만 굴러가면서 점점 커지듯이 정말 이 처음부터 읽을 때 하나하나가 쌓여서 그 의미가 깊이 우리 안에 이해되고 풍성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교하는 방식도 처음부터 끝까지 한 자리에서 그 설교를 다 듣는다라면 아마 그게 가장 아마 복음서 설교를 잘하는, 그리고 우리가 잘 이해하는 방식 중 하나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그 일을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이 설교가 어떻게 됐는지를 차근차근 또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하면서 그 본문을 다루는 방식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계속 오디오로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성도들에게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홈페이지에 가시면 또한 이 이전의 모든 설교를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 들으시면서 또 이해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병이어 표적과 관계를 가진 본문입니다. 6장 전체는 무엇으로 이해될 수 있다고 말했죠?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6장 전체 본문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나눴습니다. 근데 다른 복음서 저자들과 달리 요한만 의도적으로 유월절을 강조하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둘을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 앞에는 배고프고 지친 사람들, 그리고 어쩌면 로마의 압제를 당하는 가운데 정말 기근을 경험하는 자들, 정말 해방을 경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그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자가 없어 헤매는 양과 같은 그들의 형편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안타깝게 여기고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2만여 명을 배부르게 먹이죠. 그렇게 역사하자 무리들은 예수님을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고 생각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즉 뭐냐면 모세가 가리킨 그 메시아다, 우리의 왕이다 하고 그를 왕으로 이렇게 세우려고 하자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단순히 그들에게 먹는 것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 스스로가 그들의 양식이 되어서 그들의 영적인 양식, 그들을 모든 죄의 압제와 모든 죄의 구속으로부터 그들을 해방시키는 참된 왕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스스로가 유월절의 주인이시요 새로운 유월절의 주인이시다. 그리고 새 이스라엘, 새 출애굽의 주인이시다라는 걸 드러내는 사건이라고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16절로 21절을 보니 우리가 잘 아는 물 위를 걷고 물을 잠잠케 한 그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 장면은 출애굽에서 어느 장면이 연상됩니까? 어제 나눴던 것처럼 홍해 사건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없이 인생의 파도, 죽음의 파도에 삼켜지는 인생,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가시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렇게 앞뒤로 죽음이 가득 싸고 있는 인생들, 어쩌면 우리 모두가 그렇죠. 앞을 봐도 파도가 올 수 있고 뒤를 봐도 죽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인생과 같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다, 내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출애굽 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이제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이고 너의 구원자라는 걸 말씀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하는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동일하게 우리는 발견합니다. 모세와 비교할 수 없는 선지자이시며 예수님은 새 출애굽을 행하시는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목적지의 가버나움에 도착하자 이제 그곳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무리들은 예수님의 표적이 아니라, 즉 예수님이 누구신지에는 관심이 없고 또 떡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습니다. 이 모습은 어디가 연상됩니까? 홍해의 사건을 경험하고 넘어갔지만 여전히 물과 그리고 먹을 것으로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연상되지 않아요? 그 장면과 동일하게 맞아떨어집니다. 그래서 27절을 보면 한번 봐볼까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내가 생명의 떡을 주겠다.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또 대답해요. 당신은 요셉의 아들이 아닙니까?
이해되세요? 기껏 하는 말이 당신은 요셉의 아들 아닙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선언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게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사실 그 사이에 유대인들은 또 질문을 해요. 무슨 질문을 하냐면 생명의 떡을 주시겠다고요? 그러면 표적을 보여주시죠. 하늘에서 만나라도 내려보세요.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가 내렸거든요. 마치 그것이 오병이어의 표적과 비슷하잖아요. 그걸 또 질문하는 거예요. 그 표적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해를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폭탄과 같은 말씀을 47절, 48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래, 하늘로부터 내려온 만나와 비교할 수 없는 생명의 떡인 내가, 살아있는 떡인 내가 죽음으로 죽은 너희들을 살릴 것이다. 내가 죽어 내 살과 피를 너에게 주리는 너희를 위해 주리니 나는 유월절의 참 양식이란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만나와 돌에서 나온 물을 마셨듯이 참된 음식과 음료가 되리니 나를 먹고 마심으로 너희가 생명을 얻으리라. 창조주가 죄인에게 줄 수 있는 이 이상의 표적은 없다. 이렇게 쉽게 말하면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해서 6장의 전체 스토리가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심지어 내일 보겠지만 사실 오병이어의 표적에 대해서 대부분의 유대인의 반응은 수천 년 전에 광야에서 원망과 불평을 했던 그 사람들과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또 문제도 다 먹고 마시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이 문제는 달라질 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로 이야기 나눕니다. 이 주제를 주일날 다룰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예수님이 6장에서 드러내고 있는 것은 분명해집니다. 뭐냐면 예수님은 새 출애굽을 행하시는 모세와 같으나 모세와 같지 않은 진정한 구원자라고 자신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 이스라엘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린 어린 양이 되어서 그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나눠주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는 그 참된 모세요 메시아인 그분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6장 전체의 내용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52절 말씀이 이렇게 이제 쭉 말씀하셨다고 생각한다면 52절 말씀이 되게 내 마음에 좀 아프게 와닿았습니다.
오늘 말씀이죠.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그들은 여전히 이해를 못합니다. 몇 번을 반복했잖아요. 우린 이런 말 하잖아요. 목사님, 정말 설교만 듣는 것은 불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기적이라도 한 번만 보면 내가 탁 믿음이 생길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은 기적을 경험하고 예수님이 가르쳤는데도 이해를 못해요. 인간이 이래요. 여전히 육체를 나누는 줄로 생각하고 있어요. 여전히 예수님은 그저 사람으로 생각해요. 봐봐요. 이 사람이 라고 표현해요. 여전히 예수님을 사람으로 생각해요. 그저 자신과 똑같은. 어떤 사람은 이것이 뭔가 다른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들과 논쟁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것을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모든 걸 보여줘도 계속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요, 그런 그들에게 저는 53절 말씀이 너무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하고 또 설명해줘요. 근데 이 표현 있잖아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라는 표현이 제 마음에는 짜증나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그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영적으로 눈이 어두운 그들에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뒤에 내용을 볼 때 차근차근 또 설명해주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제 안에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반복해서 설명하고 또 설명합니다. 오병이어 표적 이후에 그리고 오해와 논쟁을 통과해 자신을 거듭거듭 설명합니다. 심지어 그거 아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오해할수록 예수님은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그게 이 안에 있는 내용이에요. 이분을 만나야 돼요. 우리 날마다 오해하고 살잖아요. 그걸 상세하게 설명해 주는 주님을 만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52절의 논쟁은 어쩌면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한 사람의 마음에 일어난 논쟁인 것 같아요. 마치 이런 논쟁이죠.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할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육체대로 이해하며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 너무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그 사람들, 그리고 내 진짜 필요한 물질을 외면하는 것만 같아서 예수님께 서운하고 내 현실적인 문제를 풀리지 않아서 예수님께 안타까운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러면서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할 수 없어서 이 두 마음이 막 마음에서 갈등하고 우리 안에 논쟁이 일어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논쟁은 교회에도 벌어지는 것 같아요. 세상적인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것이 부딪히는 것.
그러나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참된 음식과 음료인 예수 그리스도를 먹으라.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하라. 늘 먹거리로 고민하고 있는 너, 더 좋은 것으로 자식을 먹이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 너, 사랑하기 때문에 늘 자식들을 그렇게 먹이고 싶은 너처럼 나도 나의 자녀들에게 나의 최고의 것을 먹이고 싶단다. 그렇게 너희 가정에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양식은 나의 살과 피다. 그 살을 먹고 마시라. 이 음성을 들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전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매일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그 참된 성찬이 벌어지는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 교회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마시는 그 은혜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 현실적인 마음과 믿음의 마음이 갈등할 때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아멘 아멘 내가 네게 이르노니 라고 말하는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해 주는 은혜가 있도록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해서 내 가정과 교회가 먼저 복음 안에 기뻐하게 하여 달라고 간구하십시다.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그런 놀라운 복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밥이 되어 우리가 희생하는 삶, 십자가의 삶, 나눔의 삶, 돕는 삶을 사는 나와 나의 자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기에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를 위해 산다고 말하는 나의 신앙 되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가정 되게 해주시옵소서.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오늘도 우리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간구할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갈등이 있고 특별히 그저 안에 우리 안에 먹고 사는 문제 앞에서도 내 안에 기도 제목이 있고 그것이 우리 안에 근심이 될 때가 많습니다. 참으로 무거운 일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 안에 정말 믿음 가운데 살고 싶어하는 마음 또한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갈등하는 자들에게 오시옵소서. 그리고 아멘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이 자리에 주님이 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안에 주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분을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의 깊은 굶주림이 채워지고 영적인 갈증이 채워지고 우리는 참된 만족 가운데 풍요 가운데 나아갈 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예수님 안에 이 시간 복음을 기뻐하고 주님을 기뻐하는 그 기쁨이 회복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에게도 그 은혜가 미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남편에게도 그리고 아내에게도 우리 배우자에게 그리고 우리 부모님에게 그리고 친척들에게 그리고 우리 가정에게 주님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를 살펴주시되 하나님, 오해하기 쉽고 늘 어리석은 우리에겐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이 필요하오니 이 시간 성령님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하나 알려주셔서 그 기도를 드릴 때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얼굴을 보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 기도하는 걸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느끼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믿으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